그림자가 짙다는 것을, 산이 높을수록 계곡이 깊다는 것을 시의 행간에 담았습니다. 그의 필력이 지닌 위대한 이유입니다. 다음 시간은 우리 이제 시낭송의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우리 민정기 님 나오셔서 최응열 시인의 눈 내리는 날에는 시를 낭송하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저기 나, 풀, 나, 풀, 나풀나풀 춤을 추다가 기진맥진 땅 위에 앉아 꽃이 되는 순간이다. 차가운 이성 쌓이고 쌓이면서 고향을 잃어버린 유랑, 하늘을 날던 유년의 꿈, 사유어가는 육신의 한, 채식하였던 젊은 날의 그리움이 녹는다. 세상이 덮일 때까지 쉬지 말고 내려라. 세상이 덮일 때까지 쉬지 말고 내려라. 감사합니다.
네, 시낭송 순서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송혜진 시인님께서 나오셔서 흥산을 기리며 시집 불이문 발간에 붙여 시를 낭송하시겠습니다.
흥산을 기리며 시집 불이문 발간에 붙여 시 송혜진. 임오년 정월 온 세상에 회귀바람 불던 날, 금계 포란형 명당 금북정맥 장군평 지기받고 산방천 수태극 정기받아 태어난 그대.
이 민족이 암울했던 시기와 보릿고개 이겨내고 서울로 서정리로 천수만으로 거보 내디딜며 먼 앞날을 내다보지 못하면 큰일을 이루기 어렵다는 좌우명과 젊어서 부지런히 일하고 늙어서 편안하게 쉬자는 가훈으로 일가족과 이루어낸 소명과 사명들, 맹모 삼천지교를 뒤늦게 깨달아 회귀한 고향에서 일구어낸 만학과 서예와 시인으로 등단하기까지 오로지 정성과 경외로움이 없지 아니하네. 이 시대가 상실한 인의 예지 사가지와 신의를 더하여 오상을 펼쳐나가고자 향교골에 불, 오랜 기간 불지피기를 해오시면서 천부경의 시대를 소망하며 인성이 회복되는 시기를 구가하시며 흑성산이 박수로 화답하고 취암산이 보석 같은 텃밭을 일구어 내리며 세성산이 옹이하는 이 고장에서 이웃나라에까지 문명을 떨친 고운 선생 이래 삼십오 세를 이어오면서 나라 위해 고을 위해 미수의 시간에도 공경하는 마음 변함없으시니 이제 우리는 당신을 가리켜 진실이라 부르렵니다. 헌신이라고 이름하렵니다. 오래도록 정의라고 말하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 다음 시낭송은 사회자인 제가 또 시낭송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했는데요. 지금 두 분 낭송가님께서 최응열 선생님의 시를 낭송해 드렸습니다. 제가 사실은 두 개 준비했지만 시간 관계상 저는 스승님 최기복 교수님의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나는 아직도 모릅니다. 부분 최기복 시인, 영원 김인희 낭송. 수여오는 그리움에 별빛 시심을 수놓는 날에는 나는 백지가 됩니다. 욕망의 덫에 치여 상처의 흔적을 안고 살아온 반평생, 나는 아직도 모릅니다. 사랑이란 무엇인가요? 어디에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인가요? 시린 하늘의 눈물인가요? 사회를 향한 일렁이는 파도인가요? 밤은 저만치 앞서가고 새벽은 피곤한 손짓을 해도 당신 눈앞에 노예가 된 나는 어디에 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달변의 혀끝에 침이 마르고 내 젊음이 윤기를 잃어가고 있어도 남은 세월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칠월의 불볕 더위 아래 이가 시린 고독에 떨어야 하고 한겨울 신열에 신음해야 하는 나는 왜 그래야 하는지 아직도 모릅니다. 왜 그래야 하는지 아직도 모릅니다.
제가 이 천안에 와서 약 백여 명의 시인을 양성하고 그들에게 덕향문학이라고 하는 문단을 통해서 등단의 기회를 줬어요. 그래서 우리 시장님 모시고 천안사회의 미래, 새로운 활력소가 될 수 있도록 하고 양손에 손 꼭 쥐고 우리 천안사랑의 기틀을 좀 마련할 수 있도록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 에, 회의, 아, 회의가 아니라 출판 기념회 여러분들 식사하시면서 사진 찍고 오늘 준비한 저 아름다운 음악을 통해서 어, 여러분들의 식사가 더 윤택하고 맛있, 맛있도록 반찬 노릇을 해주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전체적인 예, 출판 기념회 만나, 마치거든요. 돌아가시면서.